아멘. 비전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장부터 6장까지 다니엘서의 내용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어떤 믿음의 또 핍박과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의 경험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면, 이 7장부터 끝장까지의 내용은 다니엘이 그런 자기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비전, 환상에 대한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순차적으로 연대기적으로 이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6장까지의 일, 그 다음에 일이 7장이 아니라 이 6장까지의 일 중간에 자기가 봤던 환상을 정리하여서 7장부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6장 마지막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요. 다니엘이 다리오 왕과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 형통했다, 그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7장 1절에 보니까 뭐예요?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꿈을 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벨사살 왕은요, 다리오 왕 전의 왕이었죠. 그래서 이 앞에 있었던 그 왕의 시대에 자기가 봤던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환상은 총 3개의 환상입니다. 첫째 환상은 바다에서 나온 네 짐승에 대한 환상이에요. 2절 말씀을 보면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네 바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부는 동서남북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이야기하죠. 이 바람이 큰 바다를 뒤흔들 정도로 강하게 불었습니다. 3절에 보면 큰 짐승 넷이 이 바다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이 신구약 전체에서요, 바다는 항상 이제 예전 고대 사람들이 다 그랬지만 우리는 바다 하면은 뭐 거기서 해수욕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이런 걸 생각하지만 그 고대에는 바다가 무서운 곳이에요. 지금은 잔잔한데 배 타고 조금만 나가면 갑자기 풍랑이 일고 배를 삼켜버리는 그런 곳으로, 미지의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다에 수많은 악령들이 살고 그 바닷속에 바다가 바로 사탄과 악한 영들의 좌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바다에서 무엇이 나옵니까? 짐승들이 나오는 거죠. 이 짐승들이 네 짐승이 나오는데 4절에 보면 첫째 짐승이 나옵니다. 첫째가 어떻게 생겼다고 합니까? 첫째 짐승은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벨론을 상징하는데요. 이 짐승은 몸은 사자예요. 그런데 등에 보면 독수리의 날개를 가졌다고 합니다.
사자는 들짐승 중에 왕이죠. 땅에 있는 짐승들의 왕입니다. 가장 강력한 왕이죠. 독수리는 어디의 왕입니까? 공중의, 하늘의 왕이죠. 그러니까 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땅과 하늘을 지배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짐승. 그 짐승의 강력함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짐승의 날개가 어떻게 합니까? 뽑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땅에서 들려서 사람의 두 발로 서고 사람의 마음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앞서서 봤지만 사람이었다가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있다가 날개가 뽑히고 짐승처럼 되었는데 하나님이 다시 사람의 마음을 주어서 회복된 사람이 누굽니까? 느부갓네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짐승은 이 바벨론 또 느부갓네살을 묘사하고 있다는 거죠. 5절 말씀을 보면 두 번째 짐승이 나옵니다. 이 두 번째 짐승은 메대라고 하는 나라를 상징합니다. 이 메대는 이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 메대가 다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 짐승은 곰과 같다. 강력한 또 힘을 가지고 있는 짐승 중에 하나죠. 몸 한쪽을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짐승이 한쪽 발을 들고 한쪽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뭔가 공격하려고 하는 준비 동작이죠. 그러면서 그의 입을 못 묘사하는데 이 사이에 새 갈빗대가 물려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빨로, 곰이 강력한 이빨로 다른 짐승을 뜯어먹고 뼈를 부서뜨릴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죠. 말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는데 이 짐승에게 많은 고기를 먹으라고 이야기를 하죠. 먹이를 뜯는 짐승의 난폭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메대라는 나라가 얼마나 잔인하고 강력한 힘으로 백성들을 다스리고 다른 나라들을 진압했는지를 상징해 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셋째 짐승이 나옵니다. 이 셋째 짐승은 바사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는 바사를 이 페르시아라고 얘기합니다. 페르시아를 상징하는데 이 표범으로 이야기하죠. 등에는 날개 넷이 있습니다. 또 머리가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앞서서도 여러 가지 짐승이 나오지만 점점 그 짐승이 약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사자는 가장 강력하죠. 곰도 강력하지만 사자만은 못해요. 표범은 또 역시 강력하지만 사자나 곰보다는 못합니다. 근데 등에는 날개 넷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페르시아의 전법이요. 페르시아가 다른 나라를 공격할 때 그 전법이 굉장히 빠르고 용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에 날개가 보통 두 개 달려있는데 넷이 달려있다는 것은 굉장히 빠른 기동력으로 상대를 공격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자와 독수리보다는 약해 보이지만 신속하게 움직이며 다른 나라를 정벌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머리 넷이 있어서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넷은 이제 항상 성경에서 거의 대부분 네 개다 하면 동서남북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이 나라가 크게 확장이 되고 있으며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아주 넓은 지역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아주 동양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유럽까지도 넓게 나라가 퍼지고 강력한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7절에 마지막 넷째 짐승이 나오죠. 이 넷째 짐승에 대한 묘사는 굉장히 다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고 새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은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넷째 짐승은 가장 강력한 짐승이죠. 역사적으로는 이 페르시아를 무너뜨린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은 커다란 쇠 이빨로 먹이를 으스러뜨리고 남은 것조차도 다 짓밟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8절에 보면 이 다니엘이 이 뿔이 10개의 뿔을 유심하게 이제 보는데 이 뿔은 권력과 힘을 상징하죠. 10개의 뿔 사이에 작은 뿔이 나오더니 먼저 나온 뿔 가운데서 세 개가 그것을 세 개가 뽑혀 나갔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이제 역사학자들은 이 왕위 계승권자들, 이 10명의 왕위 계승권자들이 다퉜는데 전혀 다른 한 사람이 나와서 앞에 있는 3명을 제거하고 왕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전 175년에 셀류쿠스 왕조를 차지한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리스의 정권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을 상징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9절에서 10절까지는 두 번째 환상이에요. 이것은 이제 첫 번째 환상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왕좌가 있는데 그 왕좌에는 누가 앉았습니까? 9절 말씀을 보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계신데 이 하나님은 흰 옷을 입고 머리털도 양털 같고 보좌는 불꽃으로 이루어지고 바퀴는 그 보좌 밑에 바퀴가 돌고 있는데 바퀴는 타오르는 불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보좌에서부터 10절에 보면 불이 강같이 흘러서 나오고 모든 것을 사르고 모든 것을 태우는 거예요. 그 옆에 수종드는 자가 있는데 천천히요 만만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무수한 무리들이 그 하나님을 보좌하고 옆에 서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은 거기에서 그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지시를 내리는데 무슨 지시를 내립니까? 심판을 베푸는 지시를 내리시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하나님이 재판장으로서 주의 보좌 위에 앉아서 네 짐승들의 운명을 결정하고 계시며 그 앞에 편 책들, 아마 이제 심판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책들, 또 그 네 짐승들, 네 나라들이 어떠한 일들을 행했는지 기록되어 있는 고소장과 같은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이. 11절에 보면 다니엘이 작은 뿔이 말하는 소리에 큰 소리에 주목하는 사이에 어떻게 됩니까? 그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고 완전히 썩었다는 겁니다. 그 썩은 시체를 타오르는 불에 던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넷째 짐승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나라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나오는 소리에 잠깐 주목한 사이에 순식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의 시체가 상하고 타오르는 불에까지 완전히 다 살라질 정도로 완전한 멸망, 영원한 멸망에 빠졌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12절에 보면 남은 짐승도 모든 권세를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넷째 짐승과는 달리 죽임을 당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요것도 이제 해석이 분분한데, 세 짐승이 죽지 않고 그러면 어디 갔냐? 도대체 이건 뭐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초점은 가장 강력한 넷째 짐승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제압하고 죽이셨다는 것에 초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 세상의 권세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심판하시면 아무리 강력한 왕조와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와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잠깐 우리가 주목하는 사이, 잠깐 눈을 돌린 사이 그 짧은 찰나의 시간에 멸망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곧이어 세 번째 환상이 나옵니다. 이 또한 같이 연관이 되는 거죠. 13절의 환상을 보니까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갑니다. 인자는 사람 인자에다가 아들 자자를 써요. 누굽니까? 사람의 아들이죠. 사람의 아들 같은 이에요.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죠. 이것을 그대로 예수님이 차용하셔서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가리켜서 예수님은 인자다라고 얘기를 하죠. 잘 모르시는 분은 가끔 인자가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하는 걸 보고 예수님 자신이 인자하신 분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이 다니엘서에서 말한 이 사람의 아들, 자기가 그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독특한 표현으로서 이걸 사용하는 것이죠. 옛적부터 계시니 하나님에게 인자가 나아갑니다. 14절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인자에게 모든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세상의 모든 이들과 모든 언어를 가진 이들이 그 인자를 섬기도록 합니다. 이 인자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들짐승들, 사자, 독수리, 표범, 곰, 여기에 비하면 사람의 아들은 어때요? 어떻게 보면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연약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권세와 그들의 영광을 다 빼앗고 이 세상 나라의 권세를 다 빼앗아서 누구에게 넘겨주신다는 겁니까? 인자로 대변되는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넘겨주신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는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세워지면 언젠가는 반드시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권세는 다른 권세가 일어나면 그 앞에 권세가 대단하고 위앙이 큰 것 같지만 그 다음 권세에게 반드시 제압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계 역사를 보면요, 항상 흥하고 또 쇠하고 멸망하는, 그리고 새로운 왕조가 등극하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 결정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람의 어떤 뜻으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누가 결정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서 모든 것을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정이 신속하게 천천만만의 하나님을 수종드는 수많은 천사들에 의해서 그 모든 것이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권세를 빼앗아서 누구에게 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짐승들은 강력해 보여요. 누구도 거기에 저항할 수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세상의 정권들은 점점 잔인해지고 폭력적인 권력을 행사해요. 하지만 그의 통치는 얼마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모든 권력에는 끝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그 권세와 통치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세등등한 권력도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는 무너뜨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권세와 능력을 인자에게 이양하십니다. 인자는 사랑과 공의로 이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시죠. 인자이신 그리스도가 통치하고 다스리는 나라는 과거에 멸망한 적도 없을 뿐더러 앞으로도 멸망할 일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무엇을 봐야 됩니까? 무슨 비전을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세상의 정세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세상의 정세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다니엘은 이 환상을 언제 본 겁니까? 벨사살 왕 원년에 본 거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의 시대에 굉장히 중용받던 이 다니엘이 벨사살, 이 느부갓네살의 아들인 벨사살이 올라가면서 자기는 어떻게 보면 한직으로 물러났어요. 자기는 어떻게 보면 은퇴가 된 거죠. 그런데도 거기에 개의치 않습니다. 자기를 세우시고 내리시고 그다음에 자기를 등극하게 하시고 권세를 내리시고 높이시는 분이 누구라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앞으로 될 일을 미리 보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세상의 이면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세는 주님께 있습니다. 세상은 자기가 권세를 가졌다라고 얘기해요. 내 말을 들으라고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시종일관 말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라. 세상에게 무릎 꿇지 마라. 권세는 내 손에 있다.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어때요? 이 이후에 다리오 왕의 벌어진 그런 어떤 사자굴의 사건이나 이런 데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위협 가운데서도 죽이려면 죽여라. 너희가 내 목숨은 거두지만 나의 영혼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세 환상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통치는 여전히 우리 눈에 강력해 보여요. 그 짐승은 이빨로 모든 고기를 다 뜯어버리고 우리의 갈빗대까지 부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힘이 세요. 이 세상의 권력은 너무나도 잔인하고 폭력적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떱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세상 권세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권력을 누군가에게 이양하신다는 거죠. 누가 그렇습니까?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이 비전을 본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이 믿음대로 살 수 있었던 것은 이 비전을 보았기 때문에, 이 비전이 자기 안에 너무나도 깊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오 왕이 금령을 세우고 거기다가 도장을 찍었지만 그것을 알고도 여전히 했던 대로 나아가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세 번 기도했던 거죠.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지라도 권세를 주시기도 하시고 무너뜨리기도 하시고 사람을 세우기도 하시고 내리시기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작은 권세를 가지셨습니까? 그 영원하지 않아요. 그렇게 우리가 깨닫게 되면 겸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리나 권한과 권세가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면, 교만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처리하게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권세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 끝까지 성도로서 살아야 됩니다. 그 악한 자들이 공격하면 우리도 같이 대항하려다 보면 우리도 똑같이 악한 짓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악마 같이 악마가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와 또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못 박았지만 예수님이 같이 싸우셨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지금이라도 명하여서 하늘 군대를 보내서 여기를 싹 쓸어버릴 수 없겠냐. 내가 다 그럴 능력이 있다. 하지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힘과 힘, 강대강으로 맞서지 않았다는 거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원수 갚음과 모든 문제를 결정하시는 결정권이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